안녕하세요. 저 오늘은 이런 느낌으로 가져가고 이 중에 하나 삼성작을 보는 그런 운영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른 거나 할까? 3번을 먹으면 강철의 심장을 많이 키우는 게 되긴 해요. 물론 앞서 말한 그거를 가기에는 굉장히 부적합하지만 요런 식으로 가져가면 단단한 출발이 되는 거긴 하죠. 도전하자. 단단 묵직. 열고 갑옷 장갑을 먹으면 되겠네요. 가자. 일단 고고. 잠시만요. 이거 확실하게 정해야 되는 게, 그러니까 2번을 먹으면 뭔가 승천 이런 각을 볼 수 있는 거고, 1번을 먹으면 뭐가 나올진 모르지만 돈이 나온다는 가정하에 굉장히 운영적으로 편하고, 도박 나 질러버렸다. 승천 노랑 노랑. 제 생각에 이거는 문도가 맞을 것 같아요. 문도로 가자. 이게 좀 뽀록으로 문도 삼성이 빨리 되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경우에 9레벨 10레벨 가게 되면 뭐 자원까지 많이 넣어주는 게 되다 보니까 변신! 이게 맞아. 하지만 전령은 일단 갖고 갈까? 때리고. 굉장히 약하긴 해요. 얘는 뭐가 없다 보니까. 오! 아, 근데 평타가 아주 예술이다. 50? 이렇게 넣어주면 되는 거죠? 얘한테 이거 넣어놓고 완벽하죠? 남은 건 보험용으로 징크스 아이템? 그러니까 사람만 있어주면 가장 뒤를 또 보여주는 게 징크스니까 징크스? 그리고 문도는 승천하면 결국에 또 보여주는 친구다 보니까 될 것 같아요. 보여줘봐. 이 타이밍에 이거 못 잡아요. 일성인데 체력 1만. 그리고 체력 회복도 비례다 보니까 어마어마하고. 임전자, 이크라켄? 구인수 하나 있어주는 게 좋은데? 어결, 구인수는 남겨놔야 되고, 곡궁 하나 더, 이크라켄의 구인수? 신지대 해금까지 가야 되는데? 변신했고 체력 1만. 거기에 내구력까지 지금 이걸로도 얻고 나중에는 자원까지 들어가면 더 얻을 거라 빵빵한 거죠. 굉장히. 이 정도 보여줄만 하지 않나? 그렇지. 평타 한번 때려주고 때려주고 때려주고. 딜량 1만 수고.
여기에 2번까지? 이건 좀 선 넘는 거 아닌가? 딜량이 많은 편이라 나쁘진 않은데 1번도 괜찮긴 해요. 어쨌든 이것도 내구력이다 보니까. 징크스 한 번만 해금한다? 좀 손해보더라도 한번 해금하자.
언니가 바로 여기 있는데.
약간 욕심인데 한 번만 지면 돼요. 이 상태로. 그 문도 진짜 얘는 그냥 가둬놓고 싶긴 하다. <laughs> 안 질 것 같은데? 얘 혼자도? 원거리 하나 더 쓰고 싶긴 하네요. 그리고 징크스 차라리 총검 넣는 거 진짜 생각해야 된다 이거. 얘 가둬놓을 거면 못 버티거든요. 그냥 안 가둬놓는 게 낫나? 어? 아니 근데 이걸 이겨버린다고? 야, 이기면 안 되는데? 좋아. 어? 아, 다행이다. 다해금. 요거 버려주고 요런 식으로 다 바꿔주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8레벨 돼야 조합이 나오는 거거든요. 일로 가면 안 돼, 다이애나? 여기가 더 멀지? 여기였어? 까비. 이 크라켄은 만들지 말걸 그랬나? 아무리 봐도 총검이 좀 필요해 보여요. 아우솔 때문에. 총검 가자, 총검. 하나 버리던가 하고. 변신. 얘 혼자 보여주긴 할 겁니다, 그래도. 야, 너 자원까지 넣어줬어, 이제. 공속도 좀 있어요. 아직 이성이긴 하지만, 그리고 계속 한 턴 한 턴 강해지는 중. 변신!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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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겉! 19,000. 뒤집기 하나 있는데 저거 먹으면 베스트긴 해요. 지팡이 먹고 싶어하는 척. 가자. 7레벨에 완성된다. 오른쪽으로 가려나? 아니면 여기 막혔는데. 아, 됐다 됐다. 이러면 됐어. 근데 어떻게 얘가 먼저 타겟된지 모르겠네? 야스오가? 아무튼 천천히 예열하고, 어쨌든 마지막까지만 가면 징크스가 좀 해줘요. 최종적으로는 문도가 해주는 거겠지만. 변신! 대왕문도 등장! 이거 어떻게 이길라고. 감당이 안 되죠? 이거는? 징크스도 살아있고. 유나라 이성이 때려도 가려워요.
어이? 근데 왜 이렇게 잘 안 나오지? 범인 찾기 해본 결과 범인도 없는데? 그리고 50까지 굉장히 단단하다 보니까 얘가 잘 살면 결국 문도의 22초는 저 친구가 벌어다 주는 거죠. 왼쪽은 그냥 저 잡몹들이 좀 맞아주고. 변신. 진짜 완벽한 문도인데? <laughs> 딜적으로는 확실하긴 해요. 나무랄 데 없다. 근데 난동 나와주는 게 좋긴 한데. 아이고. 자원? 이건 자원이다.
저거 내가 대신 묻어.
가자. 단단하긴 해. 구인수의 총검? 너 일단 사람만 남는 컨셉으로 가자. 크라켄 한 개는 그냥 버린다고 생각을 하고, 네, 이런 식으로.
좀 무섭지?
좀 속상하긴 해. 어차피 문도만 살아있어주면 돼요. 징크스는 뭐 그냥 이성으로 끝나도 좋고. 근데 슬슬 말도 안 되게 센 사람들 나오는데요. 근데 너 못 죽이지? 애들이. 어? 일단 변신은 했는데 어때? <laughs> 야, 안돼! 세트한테 들렸다. 근데 일단 받는 피해 감소가 49%나 돼요. 내구력. 내구력 49%인데? 딜이 반밖에 안 들어오는 거예요. 자원 받았을 때. 중간에 좀 줄어들고. 휴.
망치는 건
아, 이거 징크스 이템 주길 잘했다.
나와라.
이게 확실히 문도 혼자 모든 걸 해주는 건 좀 불가능한 것 같아요.
내가 변했는지 더 변했다고. 내가 변했는지도 모르지만 넌 더 변했다고.
예삼성은 안 보고 요건 그냥 붙여만 놓고.
스스로를 설명할 필요.
아, 이 다이애나 이 치사한 사람. 여기다 하나 놓을 걸. 그러면 반반인가? 오케이. 자, 이번엔 문도 너 혼자 해줘. 근데 버틸만한데? 버틸만하죠? 총검인데. 좋아. 얘도 징크스도 그냥 내구력 받아야겠다. 떨어져 있지 말고. 잘 살고. 할 거 다 했다. 문도가 보여줘야죠. 반각 없이 이게 되나? 저 레오나 되게 단단해 보이는데? 변신! 시작이야. 어? 좋아. 불끈. 어? 스턴이 좀, 아니 스턴이 좀, 한 대만! 좋아! 체력 2만. 뭉쳐있는 거 싫긴 하지만 뭉쳐있자. 근데 이러면 문도가 내구력 못 받는데? 아, 저 멀리 있는 거 하나 땡겨와야겠네. 그런 식으로 받아야겠다. 내구력이 조금 부족한 문도긴 한데, 어? 아닌가? 왜 그대로지?
아까가 그냥 좀 뭔가 이상했나? 일단 여기 필드 세라핀인데 단단하죠? 1tier deck으로는 이런 거 못 잡아요. 0tier deck 가져와야 됩니다. 0tier. 서로 이렇게 받자. 배치는 살짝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징크스
내가 변했는지도 모르지. 하지만 넌 더 변했다고.
얘까진 하지 말죠?
내가 변했는지도 모르지.
여기까지.
하지만 넌 더 변했다고.
아, 근데 문도가 너무 안 나오는데? 가자. 삼성 징크스라 이제 다이애나 딜 버틸만 해요. 한번 절로 갔네 근데? 심지어. 수고하고. 아우솔 딜. 아, 근데 솔들 저 때문에 별가루 많이 쌓아가지고 사고 나는 거 아니야 이 판? <laughs> 아무튼 총검이라 면역 조금 무섭긴 하네. 변신 잡아봐. 징크스는 총검이라 가려워요. 너를 위해 준비했다 아우솔씨. 솔다이애나. 이게 안 나올 때는 진짜 안 나오던데?
성기를 가는 자는 스스로를 사랑할 필요가 없지.
더 죽으면 안 되거든요? 와, 이게 이렇게 안 나와? 딱 8렙 마무리긴 하다. 아무튼 체력적으로는 되게 간식도 받고 이것도 받고 든든해요. 한 번도 안 진 것 같은데 징크스 변신하고 징크스라는 확실한 딜러까지 있다 보니까 이제는 안정권이긴 해요. 암살도 잘 안되고 이제 변신도 하고. 나 6난동인데 피통은 2만이요? 21,000. 수고링. 견제해야 될 거. 유나라 견제해야 되는데 미리 좀 돌려보자. 너 제 돈 다 쓰는 것보다 더 큰 게 유나라 견제 안 돼가지고 좀 위험한데? 가만히 있자.
아직 깨닫지 못했을.
아유, 거기다 이거 모자까지 있는데 잘 놀다 갑니다. 아니 이게 왜 이렇게 되냐고. 여긴 이긴다. 아, 유나라 견제 안 하셔가지고 난 유나라 찍어놨는데. 아무튼 즐겨보자면 7초 남았습니다. 7초. 변신하기 일보 직전. 내구력 높아서 마저 자체는 낮지만 그렇게 세게 안 들어와요. 변신하고 수고. 불끈 27,000. 스펙 이 정도. 평타 컷. 여기까지. 가운데를 때리면 얘가 맞으니까 가운데 안 때리게 할까? 여기다 때려도 맞을 것 같은데? 안돼, 나 간다. 안돼, 문도씨 또 기어간다 이쪽으로. 우리 문도 안돼, 안돼, 어떻게 안돼. 으. 아, 이거 절대 못 버틴다. 고생하셨습니다. 그래도 마지막 한번 조금만 바꿔볼까? 그래도 한 번만 변신해줄 수 없을까? 나 진짜 부탁할게. 보고 싶다. 변신한 너의 모습. 좋아, 좋아, 좋아. 일단 최대한 안 맞게 각도 냄새나게 만들긴 했어요. 징크스 변신까지 안전하게 됐고. 어? 2초! 안돼! 이거 하나 더. 자, 난동꾼 하나 더 들어갔기 때문에 더 한번 버텨줄만 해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각도가 요거는 그냥 공짜로 들어가는 거 아닌가? 아이고, 공짜로 가버렸네. 그래도 진짜 오래 살았는데. 오오오, 좋아, 좋아, 좋아. 이제 최대한 어떻게 좀 비볐는데. 4초만! 3초! 2초! 여기까지. 재밌게 놀았다. 조합이 완전 밸런스가 깨졌다 보니까 아, 다 버리고 싶지 않은데? 이거는? 예? 신지드가 가장 구려. 타릭 타릭 타릭. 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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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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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아, 왕관이라도 넣어줬으면 몰랐는데. 비상. 한 번만 해주면 안 될까? 좋아. 아, 각도도 좀 애매해가지고 하필 세주 삼성이랑 둘이 남냐. 아우, 씨. 아우, 씨. 야, 이거 잡는데 하루 종일 걸리는 거 아니야? 야야야야. 아우, 씨. 아, 야, 어떡해. 아, 어떻게 이렇게 안 나오지? 마지막 하나가. 으. 아, 일단 난 안 죽어. 한 번 더 보여주자. 한 번 더 보여주자. 아, 안 돼. 아, 나 진짜 억울하다.